띵띠띵띠띵띠띵띠띵띠띵띠띵띠띵 띵띠띵띠띵띠띵.
음, 어, 뭐야. 띠.
어, 큰일 났습니다. 사건입니다.
네? 사건이라고요? 언니 사건 일어났대.
야, 너 뭐, 대가리 좀 빼지?
아이씨, 아 깜빡했다.
아, 잠깐만, 먼저 도구를 가져가지.
아, 나 도구 챙김.
너 막대기 아직 있지?
응.
그것도 도구다. 모르니까 경험치병 삼십이 개 가져가자.
언니가 챙겨줘.
안, 안 챙겨줘.
아이씨.
그래.
종이는 나도 있어.
야, 가, 야, 너 탐정옷 안 입을 거니?
아, 깜빡했다. 나 탐정.
음, 나는 완벽하다. 미안.
내 거 안 챙길 거. 나 아까도 탐정 옷 안 입고 있는데. <laughs>
야, 빨리 가자. 시간 없어.
언니 서바이벌이야?
응. 아, 때리지 마.
<laughs>
아, 야, 야, 죽어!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어. 어, 여기는 저번 추억의 장소.
추억의 장소, 추억의 장소.
내가, 나 이거 갖고 왔는데. 딸이 수지. 여섯 살로 추정. 우유, 유유고등학교 심장이 그렇게. 야! 놔둬라.
퍽퍽퍽. <laughs>
어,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범인을 잡아주세요. 자, 이거, 하- 너도 봐봐. 저희는 다 친구들이에요.
저는 범인을 알아요. 저희는 새쌍둥이에요.
세쌍둥이?
그러면은 얘네 셋이 새쌍둥이인가?
먼저 내가 보고서 볼게. 이름, 은지.
나이 아홉 살, 직업, 꿈별 학교의 모범생.
내가, 아니, 내가 도끼에 찍힌 것 같아. 야, 번갈아 보면서 해야지.
어, 진짜.
음, 여기서 보면 도끼로 찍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음, 훑어보기. 어, 언니.
응?
여기 피 묻은 도끼.
응, 그리고 너 칼 버려.
<laughs>
칼 안 버리면 이거, 이거 망한다, 이매, 이거 상극. 응, 피워서 도끼.
아니야, 내가 그놈 잡아서 이걸로 때릴 거야.
보고서도 너.
어?
뭐.
언니, 여기 혼자 흙인데? 한번 파봐야겠다.
잠깐만.
어?
진짠데?
이게 뭐지? 난 네가 싫어.
내가 해볼게.
피가 묻어있다.
너 아까 너 했잖아.
넌 죽어야 해. 그건 뭐야?
죽고 싶냐?
버리라고 했지.
야,
설정한다.
죽고 싶냐?
설정한다. <laughs>
아, 그럼 게임 나가면 돼. 게임 나가면 돼.
그럼 나가. 잘 나가. 나 혼자.
너 혼자 어떡해.
<laughs> 자, 먼저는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내가 두 개 봤으니까 나머지는 언니가.
난, 어, 이거 피가 묻어있네? 난 이거 싫어.
아, 내가 읽었잖아.
아니, 이거 피 묻어있다고. 난, 넌 내 세상의 방해꾼.
내 생에 방,
내 세상의 방해꾼? 그, 뭐지?
방해꾼이라서 죽인 걸까요?
잠깐만, 한 번 다시.
아, 근데, 근데, 수상한 애가 한 명이 있었어.
응. 응? 누구, 누구? 잠깐만! 어, 그러니까!
범인, 범인을 알아요, 걔.
어, 얘 은수. 그러니까, 한 개! 얘는 수인! 얘는 은수, 얘, 얘는 은지잖아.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주인공이 은지거든요.
응?
주인공이 은지라고요.
아니야, 은, 은자야, 은자. <laughs> 아, 하여튼 잘 보면, 먼저는 얘는, 잠깐만, 여기 하여튼, 얘는, 얘는 그냥 친구일 것 같고, 그러니까 새쌍둥이라고 했잖아.
<laughs> 응.
그리고 얘는 은지, 은수잖아.
은자냐? <laughs>
얘는 그리고 은자고.
아니, 아니, 왜 그렇게 돼? 네가 잘못 설정했잖아.
아, 하여튼, 할, 아, 너가, 너가 은자라고 한다며, 이거.
아, 내가 언제 해?
아, 너 왜 자꾸 때려! 아, 너 이거 망하고 싶니? 하여튼, 아, 좀 조용히 해봐.
아니, 내가 먼저 설정했다고.
하여튼, 얘네, 아까, 아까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얘랑, 얘네 셋은, 얘 셋, 얘네 셋은, 예, 빨리 해라. 처음부터 합니다.
철거. <laughs>
여러분, 다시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아이고, 얘네 둘만 해주마.
자, 경찰님.
아, 잠깐만, 잠깐만. 흔들려, 자꾸. 아니! 왜 모래에 들어가?
자, 하여튼, 은지가 새쌍둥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리고, 은,
은수요. 은사요. 은서. <laughs> 은서요. 은서.
그리고,
은서.
은,
얘는 은서예요.
하여튼, 은지는, 은지, 은지는 지금 새쌍둥이라고 하잖아요.
은서요. 아니, 아니, 그 이름, 이름, 이름 종이 줘봐. 이름 종이. 이름 종이.
하여튼 얘랑 하여튼 얘랑 얘랑 얘는 지금 세상도이고 얘는 얘는 제외, 얘는 제외, 얘는 제외.
아, 이름 좀 적으라고. 이름 바꿔버리게. 아, 빨리. 아, 빨리. 아, 빨리!
이따가 이따가
내놔. 내놔. 내놓으랬다. 언니!
<laughs> 오
나 안 해.
빠빠.
봐봐.
응. 하여튼 얘네들 세상도이니까
어, 나는 달걀 후라이 해 먹어야지.
음 누가 범인이지? 얘네 둘 중에 한 명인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얘네들 다 여자.
달걀 후라이 맛있게 해 먹는 거.
얘네들 다 어.
오.
얘네들 다 다 여자긴 한데 누가 범인이지?
언니, 범인을 알아냈어.
음, 가.
범인은 이 달걀이야.
어, 가.
<laughs> 이 달걀이야.
음, 가.
어, 달걀 버려야지. 여기에다가 버릴 거야.
틀렸습니다.
핫.
<laughs> 음성 녹음 있니?
<laughs>
음. 하여튼 얘네 둘 중에 범인이 있을 거란 말이야?
아니, 잠깐만, 이름 종이 줘보라고.
증발. <laughs> 범인. 증발. 증발!
징발했다고? 다시 만들게. <laughs>
증발해서 안 죽으라고! <laughs> 이놈의 대기야! <laughs>
어, 미안해, 언니. 언니, 자, 이름. 제 이름이야.
개 이름? <laughs> 너 개가 있었니?
아니, 얘 이름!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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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애! 죽은 이름!
능력. 하여튼 얘 둘 중에 범인 누구지? 아니, 아니 먼저 얘 좀 부시자.
잠깐만! 언니! 언니! 언니!
얘는 부셔.
언니.
응?
말이 안 되잖아.
뭐?
얘 혼자 범인을 알고 있다잖아.
응? 그러니까 얘는 세상 들어가고 얘는 야, 범인 누구야? <laughs> 범인 누구야?
언니.
야, 운수다. 야, 운수다. 운수저거 이 찌뿌자.
잡고 있다고, 이씨!
<laughs> 난 너한테 한 거 아니야. 먹는다. 미안. 넣었어.
장난 아니야?
맞췄습니다.
<laughs> 오늘도 사건 해결 끝.
사실 야, 이상한 말 들었잖아. 야, 너 왜 얘 죽인 거야? 야, 막대기 들어. 왜 죽인 거야?
핸드폰 들어.
<laughs>
경찰 아저씨, 운수 잡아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끝입니다. 가자, 언니.
아저씨, 사실 이 은지 있었어요. 여기요.
언니, 내가 달걀 후라이 해줄까?
아, 그러면 좋지.
어떤 다섯? 야, 이 닭 이상해, 언니. 해? 아니, 언니! <laughs> 아니, 알을 잘 낳구먼.
저 치킨.
아니, 아, 나는 달걀 후라이 해먹으려 했다고.
I like chicken.
아씨. 아씨, 미친. 아, 왜?
아이, 상자 열다가
달걀 후라이 먹을 거야?
I love chicken. 야, 위에 가서 벗고 오자. 정리하고 오자. 아, 목 아파. 어디서 개소리가 들린다. 아, 내 목. <laughs> 내 다리 목. 내 뼈 목. 나 왜 이러니?
뒤에 뭐 이상한 거 있는 거 같지 않아?
<laughs>
<laughs> 아니, 나도 옷을 갈아입어야 될 거 아니야!
너 갑자기 뒤에 있으니까 깜짝 놀랐잖아.
<laughs>
아, 내 목.
언니 목? 개 같아. <laughs> 언니 목 개 같아.
얘는 정리 안 했거든.
씨, 이거 왜 이 칼로 맞고 싶나봐. 이 칼로 맞고 싶나봐.
휴.
언니, 기다려. 기다려.
맞아.
기다려. 야, 기다려.
음. 휴. 어, 서바이벌로? 음, 아닌데요. 음, 안녕. 안녕, 김오지.
다이아몬드 식칼로 한 대 후려 맞고 싶냐.
해봐.
아이, 새끼가.
으아!
야, 버려버릴 것이야.
그래.
왜?
시끌버리라고! 저요? 어, 야, 몇,
쓰레기도 다 버려.
유하영님이 우리 몇 살이냐고 묻는디? 말해줄까? 비공개인디? 말해줄까?
윤하영.
유나? 유나님!
윤하?
하여튼, <clears throat> 저,
저, 저, 저희는
저희 나이는 아직 비공개인데,
네, 맞아요.
여기서 몇 살인지만 밝혀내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몇 학년인지만 아- 알려주죠.
야, 몇 학년이 몇 번, <laughs> 그 나이 맞겠잖아. 하여튼, 저희는 열두 살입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열두 살입니다.
이름이라 그런 건 아직.
<laughs>
뭐하니?
아니, 언니는 왜 나 따라오는데? <laughs> 아니, 왜 나 따라오는데?
응? 니 알바 아니야. 키모지.
<laughs>
키모지! 어.
어, 언니, 언니,
야.
언니.
야. 야.
여기 애기 언니가 있어.
어디?
여기.
아, 뭐야?
여기. 예.
야, 나 봐봐. 분수 위를 봐봐.
응.
<laughs> 올라와. 스르르. 야, 이거 미끄럼틀이다!
응?
완전 재밌어. 잠깐만요. 네.
어, 어, 어서.
아, 어른들 없는, 아니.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동갑내기예요. 그냥 저희 반 친구?
네, 아주 친한 친구죠.
네, 거의 단짝 같은.
예.
어디 갈 건 아니지?
어, 여섯 시 정도에 갈 거예요.
뭐야? 이거 사실 여기 위에
응, 알아.
나쁜 도둑놈.
내가 모를 것 같아?
누나, 일 더하기 일은 뭐게?
이.
일 더하기 일은 젓가락 됐지?
아이씨.
알제리가 가고 있네? 야, 이거 꼭대기 와서 미끄럼틀이다? 진짜 재밌어.
뭐예요?
어, 로님. 어, 세 명 다 모이셨네. 한 명은 치트를 전하고, 한 명은 커맨드를 전하고, 한 명은 레스토랑을 하고.
뭐 뭐하면?
어디 있니?
뭐하면? 지금
어디 가니?
뭐하냐고?
어디 가냐고?
집에 있다고.
뭐하냐고?
집에 있다고.
네 알바 아니라고. 아, 알바 아니야.
뭐하냐고? 아, 왜?
그거는 내 유튜브를 봐.
말 만드네?
아니거든? 너 뭐해? 그 유나님이랑 유치원 상극이랑 그리고 윤하님이랑 그 오 년 뒤 그거를 계속 보면 돼. 사 편까지 있어. 이게 뭐지? 또!
아, 왜 때려?
알았어, 때려.
나 사탕 먹고 있는데. 야이씨!
<laughs>
이게 뭐지? 아무도 날 못 때린다.
음.
무적.
누나가 무적이야?
아, 그건 실수했어.
부순다. 그래서 야, 그래서
응? 드라이브 갈 거야? <laughs> 죄송, 죄송, 죄송.
또 낀다. 이따가 납치 상황극도 할 거예요. 아, 맞다. 유나님은 제가 안 말해줬구나. 납치 상황극 하는 거. 유나님이 납치되는 거예요. 재밌겠지?
이응,
너가 납치되는 거야?
이응, 이응.
내가 납치범이고?
먼저 스킨이나 끼고 오세.
진짜 나빴어.
야,
응?
미쳤나봐.
이미 다 만들었어.
이거 왜 열어놔?
야, 하자. 이제 여러분, 이제 끝나고 납치 상황극 하러 갑시다. 맞지? 아! 맞지? 나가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